힙하다 그래야 되나?
음.
젊은 사람들이 많이 쓸 것 같은.
약간 젊은 바이브가 있고 약간 힙한 느낌.
네네. 네.
오 점 만점에 좀 점수를 주신다면?
한 사 점 정도? 회사 갈 때나 뭐 어디 갈 때나 그냥 편하게 막 뿌리기 좋은 느낌? 누가 맡아도 좋다고 느낄 수 있는 향인 것 같아서요. 비누향까지는 아닌데 살짝 꽃향 있어가지고 깨끗한 느낌?
사 점 정도. 되게 은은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자분 기준으로 되게 청순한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.
사 점. 조금 대중적으로 많이 느낄 수 있는 부드러운 향인 것 같아서 Lazy Sunday Morning 같은 느낌, 딱 뭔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인기 좀 있는 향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대중적으로 좀 인기 있는 향? 네.
있을 것 같은.
네네네.
어.
사 점? 많이 맡아본 향. 그냥 평범한 것 같.
남녀 중에 어떤 성에 좀 더 잘 어울릴까요?
여자.
약간
어, 좋은 것 같은데요? 사 점, 사 점 오 점? 부담스럽지 않게 좋은 느낌으로 오는 것 같아요.
그럼 다른 사람한테 이 향기가 났을 때 좀 어떤 인상을 받으실지만 한번 여쭤볼게요.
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아요. 네. 약간 좀 다정한 <laughs> 느낌이 날 것 같은데요?
삼 점 오에서 사 점? 달달한 느낌이 저한테 조금 더 세가지고.
달달한 느낌이 좀 많이 나나요?
네.
다른 사람한테서 이 향이 났을 때 좀 어떤 인상을 받으실지만 한번 여쭤볼게요.
네. 약간 힙하다 그래야 되나?
아, 힙한 느낌.
<laughs> 네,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쓸 것 같은.
음. 약간 젊은 바이브가 있고 약간 힙한 느낌.
네네. 네.